오늘은 희년 규례 두 번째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희년이 무엇인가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상고했는데 칠 년을 일곱 번 하면 사십구 년이 되고 그 이듬해 오십 년째에는 흰, 희년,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은 제자리로 돌린다. 그래서 에, 특별히 이 땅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에, 하나님이 소유를 하셨던 것을 사람들에게 나눠준 것이고, 그것이 개인의 입장에 따라서 어, 자기 소유를 팔았다 할지라도 어, 오십 년이 지나면 그것은 다시 복귀가 돼야 된다. 그래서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이제 사람들이 인정하고 어, 땅은 영원히 사람의 소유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에는 그런 것을 구체적인 규례로 이제 세분화시켜서 법을 만들어 주셨는데, 어, 이 땅뿐만 아니라 돈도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남의 돈을 빌릴 수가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느냐. 이제 또 하나는 어, 이제 에, 재산도 더 이상 가질 수가 없고 돈도 없고, 그러면 결국은 몸을 파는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래서 남에게 종이 됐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 문제를 이제 희년까지 기다릴 수도 있지만 사람이 오십 년 지나면 뭐 얼마나 많이 변화되겠어요? 그 당사자들이 주, 다 죽을 수가 있고, 그러면 자손들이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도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빨리 손을 써서 있는 대로 이제 빨리 되돌려 놔라 하는 것이 기본 원칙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제 크게 세 가지로 토지는 어떻게 환원하는 것이냐, 또 이 <coughs> 돈을 채무, 채무의 일은 어떻게 환원해야 되고, 또 종은 어떻게 환원해야 되느냐, 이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나눠주셨습니다. 첫째가 우리가 읽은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인데 토지의 환원. 어, 토지의 영구 매매는 금지다. 이제 이것은 바로 <clears throat> 희년 규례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영원히 팔 수는 없다, 그 말이에요. 또 다른 사람 것을 영원히 내가 돈 줬다고 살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분명히 말씀했죠. 어, 이 토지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게 잠시 빌려준 거다. 우리는 어, 내가 땅 사면 이 땅 영원히 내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땅은 하나님이 만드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그 정복한 땅을 이렇게 살도록 자자손손 이어 내려가도록 이렇게 지파별로 또 집안별로 그냥 공짜로 나눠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돈이 없어서 어, 땅을 팔았다. 그러면 이제 되도록이면 빨리 땅을 되사서 원상복구 시켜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기업 물음의 방법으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업 물음이라는 것은 이제 가까운 일가 친척들이 돈을 모아서 그 땅값을 일 년 안에 주면은 그 땅은 바로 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내가 산 거에 안 돼라는 말을 못 한다는 거예요. 일 년 안에 돈을 주고 기업을 무르겠다 그러면 다시 돌아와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만큼 이제 서로 서로 협력해서 땅은 되도록 팔지 말고 팔았더라도 다시 복귀를 시켜라. 그래서 가까운 친인척이 도와줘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 그래서 여기 보면 뭐 형제, 삼촌, 사촌이 공동 책임을 져라. 이게 친척이 뭐가 친척이냐? 같은 피를 나눈 그런 형제에서 이제 삼촌에서 사촌에서 이런 관계를 형성해 주신 것이 바로 서로 도우라고 주신 것이다. 그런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그런 가까운 친척들을 도와서 땅은 바로 팔았다가도 되돌리는 것이 좋다. 그 말이고, 이제 가옥이 있어요. 가옥. 땅 위에다가 집을 졌는데 두 가지 케이스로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도심지, 성 안에 있는 가옥은 이게 말하자면 개인 재산이 될 수가 있어요. 땅은 하나님 거지만 그 위에 집은 사람이 돈 벌어서 졌을 때에는 이제 계속 소유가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돈이 없어서 땅 팔고 집 팔았다. 땅은 나중에 환원이 되지만 집은 판 사람의 소유에 재산권을 가지고 있어요. 집은. 그렇기 때문에 땅은 하나님 거라 어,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다시 돌려서 질서를 회복하기를 원하시지만 남의 땅에다가 집 졌다. 그리고 그 집만 그 사람의 재산권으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 들판이나 시골 같은 데에서 집을 졌다. 그 집은 재산권에 우선순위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뭐 대굴 같은 집을 진 게 아니고 겨우 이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시골에다가 어, 작게 진 거, 이런 것은 어, 재산권으로 보질 않으시고 어, 환원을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이 가난하니까. 땅도 오십 년 만이면 환원돼야 되듯이 그 가난한 자들의 가옥을 어, 혹시 샀다 할지라도 오십 년 후에 가옥도 그 사람들한테 돌려줘라. 이게 말하자면 어, 그 가난한 자들의 것까지 그냥 이렇게 영원히 이거 내 거다라고 하면 그거 뺏는 것과 똑같다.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만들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원칙을 이렇게 정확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토지는 하나님 거니까 그는 사람들이 자기 거라고 영원히 가질 수 없다. 또 가옥도 도시, 도시의 가옥은 그 사람의 노력으로 돈 벌어서 진 거라면 그는 재산 가치로 사고 팔고 다른 사람에게 넘겼으면 그 사람 걸로 영원히 갈 수 있다. 그러나 시골집은 사람이 살으려고 지어놓은 건데 그걸 재산이라고 그거를 어, 사가지고 영원히 소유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살겠냐. 가난한 사람들 거는 오십 년 만에 돌려줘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 기준을 정하셨어요. 또 하나의 경우가 이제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에 보면 레위인들이 가난해서 이 땅을 팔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레위인은 어, 하나님이 직업을 통해서 돈 벌게 안 하셨어요. 어, 제사장은 물론이고 레위인들도 성전에서 사역을 하면서 살으라고 어, 전국을 마흔여덟 개로 나눠가지고 레위인들을 전부 다 전국에다 배치했어요. 그리고 그 레위인들에게 살아갈 수 있도록 텃밭을 하나 주고 그리고 집을 하나 줘서 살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살다 보니까 너무 가난해서 결국 자기 소유를 팔았다. 그거를 반드시 환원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너무 그 물질적인 고난이 없도록 어, 그것은 빨리빨리 이렇게 환원을 시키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신한 사람들이 어, 먹고 사는 일에 자기가 해결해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하나님의 토지를 팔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는 지경을 만들지 마라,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크게 두 번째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에 보면 채무의 환원을 말씀했는데 돈이 없어서 남의 돈을 꿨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보통은 다 이자를 받잖아요. 이자. 그런데 하나님은 특별히 돈을 빌려줬을 때 같은 이스라엘 동족이라면 어, 이자 받지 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그냥 도와주는 거다, 빌려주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잠언에 읽어보면 그냥 빌려주는 게 아니라 담보를 잡고 빌려주잖아요. 그런 걸 아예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냥 담보를 잡을 바에는 그냥 줄 수 있으면 그냥 주고, 그렇지 않으면은 담보 절대 세우지 마라. 그는 싸움이 일어나고 결과가 안 좋기 때문에 남을 망하게 하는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정 돈이 없어서 어려워하거든 네가 빌려줄 수 있는 대로 그냥 무료로 빌려줘라. 이자도 받지 말라. 담보 걸지 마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의 제도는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을 통해서 이 고리대금업이 발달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예전에 그 유럽에서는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의 그 고리대금업을 어 굉장히 아주 비난을 하는, 그 셰익스피어도 그런 책을 썼잖아요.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그건 오해라는 거예요. 오해. 유대인들은 이렇게 자기들의 그 성서나 아니면 탈무드에 그렇게 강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회가 이런 은행도 이자를 많이 받으면 그는 사채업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일 금융, 이 금융, 이 금융, 삼 금융 뭐 이렇게 내려갈수록 이자가 높잖아요. 그런 것은 이제 성경의 정신에서 너무 멀어진 거예요. 그는 오히려 어, 착취를 해서 돈을 버는 방법과 같다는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 삼십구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는 종의 환원을 말씀했어요. 이 사람이 어, 남의 집에서 이제 품꾼으로 일하는 사람하고 남의 집에서 종으로 일하는 사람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품꾼은 그 집에 고용인으로 가서 삯을 받고 일하는 사람인데, 종은 완전히 몸을 팔, 팔아버린 사람이에요. 소유권이 그 주인에게 있는 거예요. 품꾼도 할 수가 없, 없는 정도로 자기 생활 능력이 워낙 없으면 그냥 몸을 팔아버려요. 뭐 빚이 많다거나 그러면은 몸을 팔면 그 집에서 그냥 소유권을 가지고 이제 종으로 부리는데, 그런 경우에 어떻게 이 사람을 돕느냐? <clears throat> 종이라도 품꾼처럼 여겨라 그랬어요. 그만큼 그 사람의 그 어려운 형편을 이해해주고 종이라고 해서 함부로 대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런데 어, 그 종을 환원시켜주는 그 오십 년까지 계속 기다리지 말고 어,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 예를 들어서 이방인이 개종을 해서 유대교인이 됐어요. 그럴 경우에 그 종이, 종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자존심의 문제잖아요. 오히려 이방인에게 종이 돼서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스라엘 그 사람 종을 <clears throat> 되도록이면 빨리 환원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같은 동족들이. 그러니까 이 영적인 프라이드를 살려줘라 이거예요. 하나님이 선민으로 이렇게 택한 자가 못 살게 돼서 종이 됐다. 더구나 이방인인데 그가 유대교인이 됐다고 이제 유대 공동사회에서 사는데 그 사람에게 종이 됐을 때는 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영적인 프라이드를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도와줘서 종에서 벗어나게 해줘라 그랬어요. 그리고 특별히 가까운 친족은 더 말할 필요 없이 서둘러서 종을 벗어나도록 도와줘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모든 것이 불가능해졌을 때에는 바로 희년, 여기 끝에 오십사 절, 오십오 절이 결론이에요.
기회가 전혀 주어지지 않아서 끝까지 갔을 때에는 토지도 종도 다 오십 년째 환원해서 다 자유롭게 풀어줘라. 이것이 하나님의 원칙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있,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라도 서로가 도와서 친인척들이든 또 함께 공동체 민족이든 되도록이면 희년 전에 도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제도적으로라도 오십 년째에는 다 도와, 어, 돌려줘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일을 실천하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이 땅의 제도가 실현됐어도 성경에 그런 희년을 완벽하게 이룬 사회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인류, <coughs> 인류의 죄까지 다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아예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아예 천국을 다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희년의 정신을 어, 몸소 실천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희생해서 다른 사람을 다 자유하게 해주고 또 천국을 준비해서 다 불러다가 거기서 다 영원히 소유하고 살으라고 주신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예수의 정신으로 이 땅에 살다가 가서 영원히 우리는 희년을 누리는 것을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 꼭 깨닫고 이 정신을 잊지 말고 되도록 실천해서 서로 도우며 나누며 살다가 주의 나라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